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시니어 멘토입니다. 오늘은 회계 관련해서 제가 교육을 좀 진행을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수입결의서, 지출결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입결의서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여입결의서는 우리가 지출이 이루어질 때 지출을 했으나 다시 이 금액이 돌아오는 경우를 여입결의서를 처리를 하셔야 되세요. 그러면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 카드로 물건을 구입을 했을 때 이 물건이 환불을 했거나 아니면 잘못 오배송되어 저희가 구입을 취소하게 되었을 경우 금액이 바로 결제한 당일에 돌아왔다면 그냥 처리를 안 하셔도 되시지만, 우리가 보통 카드를 평소 취소를 해보시면 아시다시피 영업일로부터 한 이, 삼 일 이내에, 일주일 이내에 금액이 반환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지출은 했으나 추후에 다시 이 금액이 돌아왔을 때는 여입 결의서라는 거를 처리를 해주셔야 되세요. 그럼 이 여입결의서를 쉽게 어떻게 더블유포씨에서는 처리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수입결의서와 여입결의서를 처리했을 때 이 차이가 어떤 건지를 제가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입결의서와 제가 수입결의서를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항상 예시로 말씀을 드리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A라는 그 사람이 길을 가다가 천 원이 주머니에 있었는데 천 원을 흘린 거예요. 근데 이 천 원을 흘려서 내가 다시 보니 천 원이 없어진 걸 알고 그 길로 갔더니 천 원이 있어서 다시 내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러면 이 천 원이 돈이 나갔다가 주머니 기준이 통장으로 한번 보시면 되세요. 통장에서 천 원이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이런 경우가 여입이세요. 그러면 내 주머니에 지금 총액은 천 원이 돼야 돼요. 천 원은 내가 나갔던 돈을 다시 그 성격이 같은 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거는 여입이세요. 근데 수입인 경우는 뭐냐? 이 돈이 나갔어요. 근데 다시 돈이 들어왔을 때 이 수입 결의로 처리를 하게 되면 당연하게 수입 결의에 대한 명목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 이 돈이 다른 성격이라는 거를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내 주머니에는 총 금액이 이천 원이 있었던 걸로 되는 거예요. 왜냐면 총 내 돈에서 천 원이 나갔었다가 이 돈은 나간 걸로 처리가 됐으니 원래 천 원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다시 내가 돈을 주었으니 총 오늘 하루 내 주머니에는 이천 원이 있었다고 해석이 되세요. 그러면 지금 제가 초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돈이 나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는 수입으로 처리를 하시면 안 되시고 여입결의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저랑 지금 한번 같이 더블유포씨에서 어떻게 여입결의서를 처리하면 되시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은 화면을 보고 계실 건데 여러분도 사시정을 한번 틀어보시고 더블유포씨 시스템에서 제가 알려드린 이 쉬운 방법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은 결의서 전표 등록 화면으로 들어오셨다면 결의서 전표 등록 화면에서 수입결의서, 지출결의서를 하는 화면을 똑같이 틀어줄 거예요. 근데 우선은 제가 오늘 예시로 보여드릴 여입이기 때문에 지출결의서를 하나 가상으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여기 결의서 등록이 있으세요. 자, 결의서 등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출결의서가 하나 생성이 되세요. 자, 저는 사월 일일 날 하나 물건을 구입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오늘 물건을 구입하는 가정은 한번 사무용품으로 에이포 용지, 우리가 흔하게 구입을 하는 물건으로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용품 같은 경우는 수용비 및 수수료시고, 거래처 뭐, 뭐, 유니어 상점 이렇게 영수증에 있는 거래처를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저는 그냥 쉽게 오만 원을 지출했다고 하고 에이포 용지 구입으로 한번 적용 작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상대 계정 같은 경우는 당연히 돈이 있는 곳에서 빼셔야 되시니까 저는 본인 부담금 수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저장을 눌러볼게요. 자, 저장을 눌렀을 때 보시면 저는 통장에서 수용비 및 수수료 사무용품 구입을 했고 오만 원 에이포 용지를 구입을 했어요. 사월 일일이었죠. 근데 에이포 용지가 이틀 뒤에 배송이 왔는데 보니 에이포 용지가 불량이거나 아니면 제가 주문한 물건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취소를 하시겠죠. 그럼 취소를 해서 이 돈이 다시 돌아왔다고 가정을 할 때, 자, 어떻게 처리를 하시냐. 지금 물론 이, 이 부분이 처음이신 분들은 당연하게 여기로 다시 들어가서 아, 여기서 이제 어떻게 지출 결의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한 가지 꿀팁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이전에 다시 돌아온 금액, 즉 최초 결제했던 결의서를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여기를 복사 기능이 있으세요. 이 복사 기능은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여입 결의할 때 말고도 월별로 우리가 항상 결의서는 거의 보통 반복적으로 같은 패턴으로 이제 운영이 되잖아요. 그 예시로 뭐 전기요금이라든지 이전에 썼던 거를 그냥 복사하시고 금액이랑 적용 내용만 바꿔주시고 뭐 상대 계정 내용 한번 확인하고 저장만 하시면 시간이 훨씬 많이 단축돼요. 신규로 생성을 했을 때보다. 자, 그래서 저도 여입 결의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눌렀어요. 그럼 뭐가 달라지냐? 결의일자를 다시 한번 입력을 할 수 있게 생성이 돼요. 그럼 저는 한 사월 오일 날 이 돈이 다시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여기서 여입 여부라고 체크되시는 거 보이세요? 체크박스. 여기서 여입 여부를 체크를 했을 때 달라지는 부분이 어떤 걸까요?
금액에 마이너스라는 게 붙어요. 마이너스 오만 원이 붙어 있죠. 그럼 결국에 지출결의에서 이 금액이었는데 그 앞에 마이너스라면 다시 돌아왔다, 수입 같은 개념인 거예요. 근데 이 돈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계좌도 동일하셔야 되고 계정명도 동일해야 되고 상대 계정 자금 원천까지 모든 세팅이 동일한 상황에서 금액에서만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예요. 그럼 여기 적용은 에이포 용지 구입 취소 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첨언 내용을 굉장히 좋아해요. 활용하는 거를. 그랬을 때는 사월 일일 구입한 에이포 용지 사무용품의 구입 오류로 뭐 상품, 어, 불량으로 반품 처리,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여입결의했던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제삼자가 알기도 쉽게, 내가 기억하기도 쉽게 첨언 내용을 좀 더 활용을 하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장을 누르시면 이 금액이 오만 원에, 오만 원이 나갔다가 다시 상대 계정에도 똑같이 오만 원이 들어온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제 한 가지 더 경우를 말씀드려 볼게요. 혹시라도 그래, 돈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건 여입인 건 알겠다. 근데 간혹 그런 상황이 있지 않으신가요? 보호자님들이 본인 부담금을 입금을 하셨는데 금액을 잘못 보고 더 많은 금액을 입금을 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헷갈리지 않게 매월 정산을 할 때 이 돈을 돌려드려야 된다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우리 기관 통장으로 입금을 잘못했으니 다시 돌려주세요 라고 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그것도 하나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수입결의를 처리를 하신 후 거기에서 마이너스 수입결의를 하시면 금액이 맞으세요. 수입결의를 했다 해서 내가 이 금액을 다시 돌려줄 때 지출결의서로 처리를 하시게 되시면 내가 내 예산에서 이 돈을 쓰기 위해 나갔다라는 걸로 지출 처리가 되시기 때문에 그 방법은 맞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예시로 수입결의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똑같이 결의서 화면입니다. 먼저 수입을 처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떤 수입을 했다고 제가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수입결의에서 추가 뭐 어떤 통장을 잡고 음, 뭐 식재료비 수입을 잘못 하셨다고 볼게요. 십만 원을 입금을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이 분기에 받을 돈은 오만 원이에요. 근데 십만 원을 입금하셨죠. 그러면 뭐 사월 어, 땡, 땡땡땡 어르신 식재료비 했을 때 첨언 내용에 사월 납부하셔야 할 식재료비 금액은 오만 원이나 오만 원이지만 보호자님 착오로 어, 과납부하신 이런 식으로 첨언 내용을 한번 활용을 해주시면, 아, 나중에 내가 돌려줬을 때 왜 이 금액을 돌려줬는지 한 번 더 수입결의를 매칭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한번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이랑 봤는데 왜 금액이 틀렸는데 내가 왜 이렇게 수입결의 처리를 했었지? 라고 했을 때 첨언 내용을 보고 아, 이때 이랬었지? 라고 한번 보실 수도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첨언 내용을 잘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한번 제가 저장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저장을 누르고, 자, 삼월 칠일 말고 잠깐만요. 사월 일일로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했는데 사월, 제가 이, 이 사월 식재료비 수입 처리를 그날 내가 보고 내가 바로 환급을 해줬으면 모르겠지만 봤더니 다음날 제가 전날 거를 처리를 하다 보니 사월 일일 거는 이미 입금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일인 오늘 제가 처리를 해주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 사월 일일은 지금 수입결의 처리가 됐죠. 그랬을 때 또, 또 똑같아요. 복사 기능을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복사. 그러면 날짜가 열리죠. 그랬을 때 사월 이일로 바꿔줘요. 이 날짜는 내가 돌려준 날짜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가납부하여 보자 예금 중 영불을 계좌로 반환할. 내용을 살짝 바꾸고, 여기에서는 어, 여기는 여입이나 뭐 이런 체크가 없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그냥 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는데 십만 원이 들어왔을 때 이 십만 원을 제가 통째로 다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오만 원은 원래 납부를 하셔야 되는 금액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돌려주는 금액만큼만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오만 원. 그럼 여기에는 땡땡땡 식재료비 착오금액 환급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돈이 다시 들어왔다가 수입이 된 돈이지만 다시 나갔다라고 처리를 하시는 거예요. 다가 다시 들어오고, 이런 회계에서 응용적인 상황에 있어서 단순히 수입결의, 지출결의서가 아니라 여입결의서 그리고 마이너스 수입결의서를 어쩔 때 어떤 상황에서 그리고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지금 삼월 삼십일일 곧 다가오고 지금 다들 결산으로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결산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수입결의, 지출결의, 이 여입결의서 이 부분이 모두 통장 잔액과 운영이 잘 맞아야지 나중에 결산에도 혹시 우리가 실수를 해서 결산에 마이너스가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 내가 실수를 한 게 없는지 다시 한번 점검을 받아보시고, 혼자 점검을 하시기 어려우시다 그러면 지금 계속적으로 시니어 멘토링 서비스를 예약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점검이 필요하시거나 혹시 내가 금액 잔액이 안 맞는다, 아니면 자꾸 상대 계정에 마이너스가 잡힌다 등 여러 가지로 회계 운영이 어려우신 사항이 있다면 저한테 문의를 주셔서 한번 예약을 잡고 같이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